조카 돈이 얼마나 있는데?
아, 제 조카는 진짜 흙수저도 아니고 돌수저예요, 돌수저. 돈이 아예 없어, 아예 없어. 담배도 꽁주 피고.
<laughs> 그 정도로 돈이 없어?
그래요? 응.
아, 그러면은 그런 피디님 가족이니까 가족이 살 수 있는 집, 혼자서 살 수 있지만 정말 마음이 따뜻한 그런 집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둘게요.
아, 주씨, 이번 진짜 장난 안 치고 진짜 제대로 보여주셔야 돼요.
알겠어, 알겠어. 이쪽으로 가면 돼요.
어, 주씨, 근데 오늘 옷이 뭐예요? 깔끔하네요?
아, 이거? 광고, 광고. 이게 짐브로라고 해가지고 헬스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비즈니스예요. 뭐 이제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어, 바지는요?
바지도 이거 빠니 들렸어? 어? 땡겨지는 소리? 진짜 나 땀 여름에 엄청 많이 나는 거 알지?
응.
나 그리고 이 날씨에 원래 내 구독자, 오랜 구독자분들은 알겠지만은 나 이거 하나 끼는 순간 바로 그냥 어 육수충 되는 거 알지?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나. 일단 우리가 돈은 못 벌지언정 건강은 해야 되잖아. 그쵸?
그쵸.
어, 그러면 일단은 여기 또 보지. 여기로 조금만 내려가면은
아, 이 새끼가 진짜. 제 조카가 산다니까요. 왜 또 지하로 내려가요?
아니 아직 뭐 보지도 않...
아, 장난하지 말라니까?
<laughs> 뭐 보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급발진을. 아니 일단은 먼저 보시고, 지금 내가 그 지하가 그런 지하가 아니에요.
뭘 아니에요. 여기 지금 여기 삼 층이라 적혀져 있는데 몇 칸을 내려가라는 거야?
봐봐요, 봐봐. 여기 삼 층에 적혀져 있지. 어?
네.
삼, 내려가면 몇 층?
이 층이죠.
그건 지하가 아니지? 어? 일단 내려봐봐요. <laughs> 맞지?
그런가? 아니, 아까 이 층이라며요. 또 내려가요?
한 번 더 내려가면 일 층이잖아, 일 층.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너무 많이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지하 일 층 아니잖아요. 일 층이지, 일 층.
아니, 일 층인데 창문 같은 것도 아예 없고 너무 어두운 거 아니에요?
아, 이쪽 와봐요, 이쪽. 자, 가는 순간 자동으로 불빛이 켜져. 우리가 자취할 때 원룸 살면은 그 원룸 안에 있어봤자 뭐 있어? 커뮤니티 시설 이런 게 없잖아.
아무것도 없죠.
있어봤자 정수기 하나 놔두잖아.
그쵸?
근데 여기는 이쪽 와봐요.
어?
독서실.
집에 독서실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쪽 오면은 헬스장.
우와. 아, 헬스장도 있어요?
어, 내가 말했잖아. 가족이 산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 런닝머신도 되고, 뭐 여기 뭐 딥스, 철봉, 그리고 벤치 프레스, 어? 다 된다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막 이런 거.
아, 아니, 지훈씨, 이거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내가 가, 조카 산다고 하니까, 어? 조카가 돈이 없다며. 내가 그래도 어? 돈 많은 사람들한테 <laughs> 내가 조금 이렇게 뜯어먹으려고 해도 돈 없는 사람들한테 내가 그러진 않아.
이게 다 관리비에 포함돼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하하이. 내가 뭐 운동은 잘 하진 않지만 벤치프레스를 딱 해봤을 때
너무 가벼운 거 아니에요? 덩치에 비해?
십오 킬로그램 이게 제일 무겁네.
어이씨.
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십오, 십오, 봉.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근데 여기는 더 넣을 수 있어. 십 킬로그램 또 있어.
어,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보면은, 어? 그치?
이거 가짜 봉 아니에요?
아니, 진짜지. 이게 사, 시청자분들은 안단 말이야.
아, 진수 씨가 이렇게 잘하신다고요?
어, 그래. 근데 이거는 내가 잘하는 게 아니야.
어, 그렇네요.
이 헬스에는 가동 범위가 중요한데 이 기능성, 이 짐브로 티 때문에 어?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온다. 어? 그리고 이 습한 재질로 인해서 이런 헬스 칠십 킬로그램 더 들어볼까?
예!
어? 더, 더 들어볼게, 더 들어볼게. 어? 이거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더 꽂아서, 어? 보면은 자, 어? 이것도 팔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인데?
우와.
어, 이게 습한 재질로 인해서 이렇게 시원하게 운동할 수가 있다. 그리고 내가 <laughs>
아, 지훈 씨, 그러면 땀 흡수 같은 것도 잘 되나요?
땀 흡수도 굉장히 잘 되고 이 짐브로가 일상복뿐만이 아닌 헬스장에서 이렇게 입어도 엄청나게 편하다. 근데 요즘에는 여성분들도 스몰 사이즈 이런 게 나와가지고 이거를 좀 오버핏으로 입거나 그러신 분들도 엄청나게 많다. 어? 그럼 우리 조카가 이거를 하나 사서 헬스할 때도 입고 일상복 할 때도 입고 일석이조라는 거지. 돈 많이 없다며. 여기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보면은 이렇게 우리 회의실도 있어.
어, 회의실이요?
우리가 성공해야 되잖아. 어? 딱 보면은 뭔가 아이티 어? 뭐 이런 거 할 것 같지 않아? 어플 개발하고 막 이런 거? 딱, 어?
어, 좋아요.
여기다가 뭐 스케치 하나 뭐 띄워놔가지고 뭐 개발일지 같은 거 얘기해놓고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또 와가지고 여기서 커피를 이렇게 먹을 수가 있단 말이지. 여기다 뭐 전자레인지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있는데 여기서 모든 걸 다 즐길 수가 있다. 이런 원룸이 어디서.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야? 이런 거 다 이렇게 깔려져 있으면은 뭐가 안 좋아?
방이요.
그치. 원래는 이런 원룸에 헬스장, 커뮤니티, 카페 이런 거 있으면은 관리비가 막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하거나 아니면은 집 방이 안 좋아. 근데 여기는 뭐 아까 지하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일 층 백오 호 맞죠?
아니, 일 층이어도 창문이 없었잖아요, 아까.
그래서 한번 보라고. <laughs> 짠!
아, 아니, 진짜 반지하가 아니네요?
반지하 아니라니까. 지하 이 층 아니라니까. 여기 보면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톤에다가 침대에다가 옷장, 책장, 냉장고, 그리고 방음 잘 되잖아.
어, 분리형까지?
이 정도 집이면은 가격이 솔직히 얼마여야 돼?
아, 요즘 그래도 시세가 있는데 칠십에서 칠십오만 원 정도.
그치, 보증금 천만 원씩 이렇게 받아버리는데 여기는 가격이
아, 진짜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엄청 싼 거지. 그리고 요즘에 이거만 한번 생각해봐봐. 독서실, 헬스장 결제만 해도 얼마야.
이십만 원 넘어가죠.
아이씨, 그렇게 비싸? <laughs> 그렇게 비쌌어? 여튼간에 그렇게 비싼데 여기는 뭐 커피도 있어, 뭐 독서실도 혼자, 거의 혼자 써 여기. 공부를 안 해.
<laughs> 사람들이 헬스 운동도 안 하고 안 하시니까 마음 딱 먹고 하면 하니까. 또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뭐요?
나도 헬스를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해. 마음 같은 나도 일주일에 칠 회 하고 싶지. 안 가는 이유가 뭔 줄 알아?
뭐예요?
멀어. <laughs> 멀어서 안 가. 근데 여기는 바로 앞이잖아.
아, 진짜 근데 다 괜찮은데 제 조카가 이 돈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뭘 오십만 원도 못 내?
말했잖아요. 꽁초 핀다고.
<laughs> 우리가 돈이 없으면 조금은 포기해야 될 게 있잖아. 그러니까 아까 거기 커피집이랑 커뮤니티 시설이랑 독서실 정도만 포기하고 헬스장 그리고 런닝머신 정도까지는 내가 하나 넣어줄게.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럼 일단 집을 한번 여기 조금만 들어가면은,
아, 진짜 무슨 동물 패티시 있어요?
아니 여기 그 지하주차장 안에여가지고,
아니 무슨 폐쇄공포증 패티시 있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것만 조금 참으면은 그래도 싼 거를 찾으니까 바로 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단 먼저 보고 얘기하자. 여기 보면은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분리형? 분리형 되어 있고, 뒤에 좀 돌려 화장실에다가 풀옵션, 냉장고, 전자레인지 다 있고 딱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시잖아요. 오래 살다 나가셨네. 지금 보니까 한 삼 년은 사셨어. 딱 보니까 내 눈은 못 속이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하지만 이렇게 뚫려져 있지 않나. 어? 그리고 이 창문 이렇게 하나 있는 것보다는 딱 오른쪽 돌려봐봐요. 어? 또 하나 더 있잖아. 여기가 아까 거기보다 방도 한 두 배 정도 넓고 훨씬 싸. 근데 여기 단점이 있어.
어, 단점이 뭐예요?
불법 세입자가 들어와.
불법 세입자가 뭐죠?
불법 체류자가 있는데 지금 그분이 사는 곳을 먼저 지금 가볼게요.
어? 여기 사는 건가요?
아니고 이쪽으로 좀 <laughs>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
여기요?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바 선생님이나 뭐 거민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뭐 이래 뭐 굼벵이라든지 이런 선생님들이 이렇게 오실 수가 있어.
아, 저 집으로?
어, 이거는 뭐 경찰을 불러서 될 문제가 아니거든. 예, 좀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헬스장을 하나 보여줄게요. 일단 요즘에 그리고 좀, 어? 엠지 놈들이 말이야, 내가, 나는 꼰대가 아니지만 내가 소신 발언을 할게. 너무 헬스장 헬스장 거려. 너무 좋은 데만 다니려고 한단 말이야. 나 때는 이런 산만 있었어도, 이런 티셔츠, 어? 이런 슬랙스만 있었어도 가가지고 바로 운동했다 이거야. 나 때는 말이야. 아니 지금도 말이야. 나는 이런 슬랙스, 어? 스판 재질 고급 원단 돼 있는 거, 그리고 이런 니트도 원래 옛날에는 끄칠끄칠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에 이 고급 원재로다가 딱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편해요. 티셔츠 줘봐. 티셔츠 줘봐. 티셔츠. 짐브로에서 이런 티셔츠, 기능성 티셔츠, 이거 그냥 세탁기에 돌리고 건조기에 던져버리면은 안 줄어. 어, 이런 거랑 이런 카라티만 입고도 다 운동이 가능하다. 이 스판이 얼마나 좋냐? 봐라. 야, 이렇게도 안 찢어져. 어? 이렇게도 안 찢어진다고. 야, 야, 이거는 헐크호건이 와도 못 찢어. 어? 이런 거 입고 무료 관리비에 산스장 가가지고 운동을 해야 된다 이거야. 내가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피디님의 조카 그리고 구독자분들, 어? 구독을 안 하신 분들까지 모두 다 해서 영상 올라가고 이 주 동안만 제가 댓글이랑 더보기란에다가 이 링크를 넣어 놓겠습니다. 이 링크를 들어가서 사면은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주는데, 넘들은 그냥 십만 원 살 거 우리는 사, 오만 원이면 살 수 있다는 거야. <laughs> 어? 싸게 해가지고 이게 원 플러스 원이라는 거지, 남들에 비해서. 이해되지? 그러니까 조카한테 이 집으로 하자 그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